선생님, 제 아내가 더 이상 저를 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침대에선 그냥 누워만 있어요. 제 진료실 문을 닫고 앉은 그는 63세의 남성 환자였습니다. 정장도 곱게 입고 말투도 예의 바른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의 눈빛은 깨진 유리처럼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같은 날 오후엔 그의 아내가 몰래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다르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전 아직도 남편이랑 자고 싶어요. 근데 너무 지루하고 너무 뻔해서 그냥 안 하고 말지 싶어요. 이게 지금 수많은 부부의 침대 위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겉으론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식어가는 감정, 반복되는 실망, 말 못할 불만이 쌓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엔 남성들이 절대 모르는 자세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성은 단순한 삽입이나 반복되는 패턴으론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몸이 본능적으로 제발 더 해줘 라면서 외치게 만드는 결정적인 자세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건 단순히 음란하거나 야한 게 아니라 여자의 심리와 해부학적 구조를 정밀하게 건드리는 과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8세의 산부인과 여의사 김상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공개할 내용은 여자가 환장하게 되는 5가지 자세입니다. 이 자세를 아는 순간 여자의 눈빛이 달라지고 손끝이 달라지며 밤이 기다려지기 시작할 겁니다. 남자의 자존심과 여자의 욕망을 동시에 살리는 지금껏 어디서도 듣지 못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이제 침대 위 판도를 바꿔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성은 단순한 삽입이나 반복되는 동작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몸은 섬세하고 동시에 감정적으로 연결되어야만 반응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68세 산부인과 여의사로서 수많은 여성들의 고백을 들으며 아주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해 왔습니다. 바로 특정 체위에서만 여자들이 진짜 미쳐버릴 정도로 몰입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중에서도 실제로 여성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며 동시에 남자들이 잘 모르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체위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옆으로 껴안는 반측위 체위, 제가 속삭이는 체위라고 부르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를 좋아하는 여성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사랑받는 느낌이 들어서 몸이 스스로 풀려요. 일반적인 체위처럼 마주보는 것도 아니고 뒷모습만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옆으로 안긴 채 귀에 숨결이 닿고 심장 소리가 들리는 거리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겁니다. 여성의 골반은 측면에서 들어올 때 특히 천천히 각도를 조절해주면 자극이 깊고 부드럽게 들어갑니다. 이건 단순히 육체적 자극이 아니라 여성의 뇌에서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동시에 분비되는 구조입니다. 말하자면 사랑과 쾌락이 동시에 작동하는 셈이지요. 이 자세는 부부 사이에 감정의 거리가 생겼을 때 혹은 사랑을 나누는 느낌을 되찾고 싶을 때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폐경기 이후 몸의 변화가 많아진 여성에게는 강한 체위보다 이처럼 안정감 있고 감정 중심의 체위가 훨씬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단, 남성이 너무 허리만 사용해 움직이면 금방 피로해지고 감각이 무뎌집니다. 리듬을 서로 호흡처럼 맞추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손과 입, 눈빛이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반쯤 엎드린 자세, 제가 제단 위의 여신 체위라고 부르는 자세입니다. 여성이 상체는 엎드린 채 엉덩이만 살짝 들어 올려 남성이 뒤에서 천천히 접근하는 자세인데요. 이 체위는 많은 여성들에게 내 몸 전체가 받쳐지고 있다는 본능적 몰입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 자세는 해부학적으로 지스팟이 있는 부위에 정확히 자극을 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성의 내면 깊은 곳까지 자극이 도달합니다. 감정적으로는 약간의 수치심, 노출감, 그리고 동시에 보호받고 있다는 모순적인 감정이 함께 작동합니다. 이 복합 감정은 오히려 강력한 흥분으로 이어집니다. 단, 이 자세에서 무작정 빠르게 밀어붙이는 건 금물입니다. 여성의 척추와 골반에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속도보다 호흡이 우선입니다. 남성의 손이 엉덩이나 허리, 허벅지를 감싸주는 동시에 속도와 압력을 조절해줘야 여성은 심리적으로 내 몸이 존중받고 있다는 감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체위는 여성의 욕망을 깨우는데 가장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구조입니다.
다음으로는 여성이 흥분 직전에 스스로 자세를 바꾸며 몰입하게 되는 바로 그 세 번째 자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남자분들 정말 중요한 이야기만 남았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자세, 바로 허리 들기 자세, 제가 여자가 리드하는 순간이라고 부르는 그 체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세는 남성이 위에서 전통적인 체위를 취하고 있을 때 여성 스스로 허리를 살짝 들어 올리며 골반 각도를 조절하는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걸 단순히 자세가 불편해서 그런 줄 알지만 절대 아닙니다. 여성의 몸이 스스로 가장 민감한 부위에 자극을 받기 위해 스위치를 돌리는 순간인 겁니다. 이 자세의 가장 큰 특징은 중요 부위와 지스팟이 동시에 자극될 수 있는 각도를 여성 스스로 찾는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허리를 들어 올림으로써 골반이 살짝 기울어지고 그에 따라 자극이 깊이 전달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남성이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절대로 속도를 먼저 높이지 말 것입니다. 여성은 이 자세에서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협력하는 리듬을 원합니다. 상대가 자신의 리드에 맞춰주는 순간 여성은 전신의 감각이 확 열리며 깊은 몰입에 빠집니다. 이 자세는 관계 중반 이후 여성의 흥분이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나타나며 지금이야, 이 각도 그대로 라는 그녀의 신호를 남성이 정확히 읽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은 이 미세한 허리의 변화나 다리 위치를 신호로 인식하지 못하고 본인의 리듬을 밀어붙이다가 그 순간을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이 자세에선 눈을 바라보거나 가볍게 손을 잡아주는 작은 접촉이 강한 정서적 연결로 이어지고 여성은 이 사람이 내 몸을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강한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네 번째는 의자에 앉힌 체위, 제가 흔히 여왕의 자리라고 부르는 자세입니다. 남성이 의자나 침대 끝에 앉고 여성이 그 위에 앉듯 올라서는 구조입니다. 이 자세는 단순히 위치를 바꾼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주도권을 여성에게 넘겨주는 순간입니다. 이 자세의 가장 강력한 장점은 여성이 스스로 속도, 깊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중요한 부위에 자극이 쉬우며 골반 아래로 흐르는 쾌감이 상체를 타고 올라오게 되는데 이때 여성의 두뇌에서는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이 동시에 폭발합니다.
감정적으로도 이 자세는 매우 특별합니다. 여성이 스스로 움직이고 남성은 그 움직임에 반응하며 눈빛을 맞추는 구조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감상하고 존중하는 감정적 교감이 만들어집니다. 이 자세는 여성의 자존감 회복에도 매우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육아, 가족 돌봄, 사회적 책임으로 인해 여성으로서의 주도권을 잃어버린 분들에겐 완전히 다른 감각을 열어주는 경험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체력이 많이 필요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엉덩이와 허벅지 힘이 어느 정도 있어야 하며 남성 역시 허리에 힘을 빼고 중심을 잘 잡아줘야만 안정감 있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자세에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눈빛과 리듬, 손끝으로 느껴야 하는 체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서서 껴안는 체위, 제가 순간 폭발 자세라고 부르는 구조입니다. 이 자세는 장소와 타이밍이 주는 에로틱함이 강하게 작용하는데요. 욕실, 창가, 거실, 혹은 침대 옆 등 서서 서로를 껴안은 채 진행되는 이 자세는 물리적 자극보다는 심리적 자극이 훨씬 강력한 체위입니다. 여성은 이 체위에서 강한 긴장감과 동시에 금지된 쾌감에 가까운 감정을 느낍니다. 남성의 손이 허리, 등, 엉덩이, 목선을 따라 움직이며 리드할 때 여성의 피부는 감각의 밀도로 가득 차오릅니다. 신체적으로는 깊은 삽입이 어렵고 자세 유지도 오래 하긴 어렵지만 그 대신 이 자세는 극적인 몰입과 감정 폭발을 유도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 자세는 짧지만 강렬한 흥분이 필요할 때 혹은 감정이 갑자기 고조됐을 때 선택하면 좋습니다. 단 여성의 키, 균형감, 체력 등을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진행하면 불편함이 더 커질 수 있으므로 항상 서로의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 자세의 진짜 핵심은 그 순간의 시선 교환입니다. 침대가 아닌 곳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욕망과 사랑이 교차되는 그 찰나의 긴장감이 여성에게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강한 몰입감을 줍니다. 이 세 가지 자세는 단순한 체위가 아닙니다. 여성이 흥분을 느끼는 구조적 지점, 감정이 폭발하는 심리적 스위치, 그리고 자존감까지 회복시키는 몰입의 조건이 모두 담겨있는 여자 중심의 체위들입니다. 남성분들, 단순히 좋았어? 라는 말보다 중요한 건 그녀의 몸과 감정이 열리는 이 순간들을 정확히 읽고 함께 반응하는 감각입니다.
이제 침대 위에서 정말 다른 여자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오늘 알려드린 체위 5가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5가지 자세는 단순한 성적 기술이 아닙니다. 여성의 감정과 욕망, 신체 구조에 맞춘 섬세한 배려의 결과물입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여성들과 나눈 솔직한 상담 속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체위들만 엄선한 것이니 여러분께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체위들이 남자만의 쾌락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녀의 숨소리, 시선, 떨림에 집중하며 함께 움직이는 순간 그것이 바로 여성의 마음까지 얻는 진짜 관계입니다. 혹시 지금 부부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다면? 혹시 그녀가 자꾸 피하거나 무표정한 얼굴로 누워만 있는 게 익숙해졌다면? 그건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여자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 체위는 그 세계의 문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한 번만 바꿔보세요. 방향을, 시선을, 속도를, 그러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여성이 행복한 관계는 남성도 반드시 행복해집니다. 그녀의 몸과 마음을 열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더 깊은 사랑과 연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혹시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가 끝까지 가지 못하는 진짜 이유와 그걸 풀어주는 황금 루틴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